인천농업기술센터에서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갤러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인천사랑병원이 국가감염병 자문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월 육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농업기술센터에서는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 영소농들을 대상으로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변화하는 농업기술과 정보들을 알려줌으로써 농업 분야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여러 인천 지역 축산 영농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모두 올해 농사에 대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인천광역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작지만 강한 농업, 강소농을 육성하기 위해 지난 일월 말부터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교육은 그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됨에 따라서 어, 인천의 그 축산 농가들의 그 경쟁력을 향상시키고자 어, 연초에 그 교육을 실시하게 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생산과 경영, 유통, 분야별 핵심 교육을 통해 친환경 농산물의 공급을 늘리고 신재생 에너지의 농업적 이용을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해 교육에 참가한 농업인들이 올 한 해 농사 계획을 세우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앞으로도 인천 농업의 발전을 위해 작목별 전문 기술교육 등의 실질적인 도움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송도 국제도시에 아프리카의 회화 작품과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갤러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개관을 기념해 특별 전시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오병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송도 국제지구 센트럴파크에 개소한 쇼나 아프리카 갤러리. 지난 일 일 첫 개장을 기념해 제삼 세계 문화인 아프리카 조각과 회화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쇼나 아프리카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짐바브웨 인구 대다수를 차지하는 쇼나 부족이 만들어낸 조각과 탄자니아 로부마 강변에 거주하는 마콘테 부족의 작품, 그리고 목재 중 가격이 가장 비싸 검은 다이아몬드로 불리는 흑단을 활용한 작품 등 총 만여 점의 작품이 순환 방식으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제도권에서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작품이 순수합니다. 그 그들의 언어와 몸짓과 그 그들의 생활을 작품에다가 그 혼을 불어넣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쇼나 아프리카 갤러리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열린 문화 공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부족의 공연을 곁들인 특별 기획 전시 등도 마련할 예정이어서 향후 지역 주민들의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힐 전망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질병관리본부와 대한의사협회는 감염병 표본 감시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는 의료기관을 국가감염병 자문기관으로 선정하고 신고 활성화를 독려하고 있는데요. 인천사랑병원이 인천 지역 최초로 국가감염병 자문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남구 주안동에 위치한 인천사랑병원. 인천사랑병원이 최근 질병관리본부와 대한의사협회로부터 국가감염병 자문기관에 선정됐습니다. 국가감염병 자문기관이란 법정 감염병 신고에 대한 관심을 활성화하고 의료인 특화 교육을 통해 감염률을 낮추기 위해 마련된 사업입니다.
정부에서 그 법정 전염병으로 돼 있는 질환들에 대해서 감시 활동을 하고 실제로 발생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보고하고 이런 체제를 어, 그 질병관리본부와 긴밀하게 협조 관계 속에서 진행하는 걸 얘기합니다.
인천사랑병원은 지난해 종합병원 최초로 환자 안전 수준과 감염관리 등 의료 서비스 질에 대해 국제적 수준임을 인정받아 보건복지부로부터 의료기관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감염관리를 위해 표본 감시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감염률을 최소화하기 위해 병원 자체적인 운동본부를 발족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중구는 근대 건축물 밀집 지역인 개항장 입주 업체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는 등 개항장 살리기 사업을 추진합니다. 따라서 올해부터 개항장 문화지구 일대에 어울리는 권장시설과 업종을 설치 운영할 계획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의 투자 유치를 전담할 해외 홍보 도우미단이 오는 삼월 발족됩니다. 시는 시민들이 참여하는 해외 홍보 도우미단을 통해 투자 유치 활성화와 글로벌 브랜드 마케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인천도시공사가 세계 호텔의 통합 운영을 기념하기 위해 통합 프로모션을 실시합니다. 트리플 초이스라는 이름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를 통해 고객들은 세계 호텔의 객실과 레스토랑 등을 자유롭게 선택해 할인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이월 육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